2026년 1월 9일 아침기도 시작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어서와 주님께 기쁜 노래 부르자. 우리 구원의 바위 앞에서 환성을 올리자. 감사 노래 부르며 그 앞에 나아가자. 노랫가락에 맞추어 환성을 올리자. 주님은 높으신 하느님, 모든 신들을 거느리시는 높으신 임금님, 깊고 깊은 땅 속도 그분 수중에, 높고 높은 산들도 그분의 것, 바다도 그의 것, 그분이 만드신 것, 굳은 땅도 그분 손이 빚어내신 것. 어서와 허리 굽혀 경배드리자. 우리를 지으신 주님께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느님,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백성, 이끄시는 양떼. 오늘 너희는 그의 말씀을 듣게 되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오늘의 시편은 시편 121편, 122편, 123편입니다. 이산 저산 쳐다본다. 도움이 어디에서 오는가? 하늘과 땅을 만드신 분, 주님에게서 나의 구원은 오는구나. 네 발이 헛디딜까 주 너를 지키시며 졸지 아니하시리라. 이스라엘을 지키시느니 졸지 않고 잠들지도 아니하신다. 주님은 너의 그늘 너를 지키시느니 주께서 네 오른편에 서 계신다.
낮에 해가 너를 해치지 않고 밤에 달이 너를 해치지 못하리라. 주께서 너를 모든 재앙에서 지켜주시고 네 목숨을 지키시리라. 떠날 때에도 돌아올 때에도 너를 항상 지켜주시리라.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주님 집에 가자 할 때 나는 몹시도 기뻤다. 우리는 벌써 왔다, 예루살렘아. 네 문 앞에 발걸음을 멈추었다. 예루살렘아, 과연 수도답게 잘도 지어졌구나. 모든 것이 한 몸같이 잘도 짜여졌구나. 그 지파들이, 주님의 지파들이 이스라엘의 법도에 따라 주님의 이름 기리러 그리로 올라가는구나. 재판석이 거기에 있고 다윗 가문이 앉을 자리 또한 거기에 있구나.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화의 소리 외쳐라. 네 집안에 평화가 있기를, 네 성 안에 평화가 있기를, 네 궁궐에 평화가 있기를. 내 결에 내 벗들을 나 사랑함으로 크게 외치나니 너에게 평화가 있기를. 우리의 주님이신 하느님의 집을 나 사랑하오니 너에게 복이 있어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clears throat> 하늘에 앉아 계시는 이여, 내가 눈을 들어 당신을 쳐다봅니다. 성전의 손만 쳐다보는 종의 눈처럼, 마님의 손만 쳐다보는 몸종의 눈처럼 우리 하느님 주님의 자비를 바라며 우리 눈이 그분을 쳐다봅니다. <clears throat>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여, 불쌍히 보아주소서. 우리는 너무나도 멸시를 받았습니다. 배부른 자들의 비웃음 소리와 교만한 자들의 그 모멸이 우리 심령에 차고 넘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clears throat> 성경 말씀은 이사야서 45장 14절부터 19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야훼께서 말씀하신다. 이집트의 농민과 에티오피아의 상인들, 스바의 거인족이 너에게로 넘어와 너의 종이 되리라. 사슬에 묶여 네 뒤를 따르며 네 앞에 엎드리고 네 하느님께 빌리라. 너에게만은 하느님은 있다. 그 밖에는 없다. 그 밖에는 다른 신이 없다. 하느님께서 너도 몰래 너를 보살피셨다. 이스라엘의 하느님 구세주께서 너를 보살피셨다. 성을 내며 너에게 달려드는 자들은 모두 어이없이 창피를 당하리라. 우상을 조각하는 그들은 창피해서 꽁무니를 빼리라. 이스라엘은 야훼께 구원을 얻으리니 그 구원이 영원 무궁하리라. 너희는 영원히 모욕과 수모를 받지 아니하리라. 야훼께서 말씀하신다. 하늘을 창조하신 그분, 하느님이신 그분, 땅을 빚어 만드신 그분, 땅을 단단하게 다지신 그분, 땅을 황무지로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살 수 있도록 빚어 만드신 그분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야훼다. 누가 또 있느냐? 나는 숨어서 <clears throat> 수근수근하지 않았다. 캄캄한 땅 어느 구석에서 말하지 않았다. 나는 야곱의 후예에게 나를 찾으러 황무지로 나가라고 하지 않았다. 나 야훼는 옳은 말만 한다. 이루어질 일만 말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이스라엘의 주 하느님을 찬미하여라. 그 백성을 돌아보시어 구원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주님의 종 다윗 가문에 전능하신 구세주를 세우셨습니다. 이는 하느님께서 예로부터 예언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며 <clears throat> 우리를 원수로부터 구하시고 그 손아귀에서 벗어나게 하려 하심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그 거룩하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대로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해내셨습니다. 두려움 없이 주님을 섬기며 한평생을 거룩하고 올바르게 살게 하셨습니다. 아가야, 너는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의 예언자가 되리니 주님보다 앞서와서 그의 길을 닦으며 주님의 백성에게 그 구원을 알게 하여 주님의 용서하심을 얻게 하여라. 이는 하느님의 인자하신 덕분이니 새벽빛이 위로부터 우리에게 비추시어 어둠과 죽음의 그늘 속에 사는 사람들에게 빛을 주시고 평화의 길로 이끌어 주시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기도하실 때 우리 교회의 이영희 그레이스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동원 그레고리, 이민재 발렌틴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손마리아, <clears throat> 한경애, 이귀순, 이덕희, 이영순, 김근순 아가타, 장승월, 김사풍 신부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아프신 분들 김유란, 김헬레나 수녀님, 박미연 사제, 이순자 에스더 사모님, <clears throat> 신인숙 에린, 오동균 신부, 한상윤 신부, 그리고 정순득 씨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자비로우신 하느님, 이제 새로운 해가 시작되고 이제 다들 각자의 맡은 바 일에서 일상의 자리에서 그 새해에 적응하면서 <clears throat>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자기 맡은 바 일을 다 잘 수행할 수 있도록 건강하고 힘있게 우리 교우들을 지켜주시고 몸이 아픈 사람들, 또 연로하신 분들, 걱정이 많으신 분들, 그리고 또 새로운 진로를 탐색하는 사람들, 이 모든 사람들이 자신들이 하고 있는 그 일들에서 하느님을 발견하고 하느님과 동행할 수 있어서 힘을 얻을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치유함과 힘과 또 새로운 지혜를 통해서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귀한 한 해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시며 이제와 영원토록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켜주소서. 주여, 날마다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오며 주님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나이다. 주여, 오늘 하루도 모든 죄를 멀리하게 하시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소서. 주여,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르오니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주여, 주님은 우리의 희망이시니 우리의 소망이 헛되지 않으리이다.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 영원하신 하느님, 동방박사를 별빛으로 인도하시어 아기 예수를 경배하게 하셨나이다. 비오니 이 세상 모든 나라를 참빛으로 인도하시어 온 인류가 하느님의 영광 안에서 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이는 성부와 성령과 한 분 하느님이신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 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구원의 하느님, 성령 안에서 온 교회를 항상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나이다. 비오니 거룩한 교회의 지체들을 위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님께서 주신 소명을 따라 우리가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느님, 모든 사람에게 베푸신 은덕을 감사하오며 주님께서 우리를 내시고 보존하시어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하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없는 사랑을 나타내시고 구원의 성사를 세우시어 우리에게 온갖 은혜와 영광의 희망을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감화하시어 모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일생 동안 의롭고 선하게 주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토록 영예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